오늘 주인공 브랜드가 뭐죠?
아이고, 벤츠입니다.
그러면 삼각별이죠?
예, 삼각별이요.
이거 한번 볼래요? 이거 뭐예요, 이거?
오, <laughs>
이거 뭐, 신경 썼어요.
그러네요. 깔맞춤이네요.
차가 차인 만큼 오늘 벤츠 잠바를 딱 입고 왔어요.
<laughs>
이거 입고 다니면 어디 벤츠 그 정비하는 우리 그 수리 어드바이저 있죠?
네. 아, 네.
약간 그렇게 또 보시는 분도 계시더라고. 제가 차 수리는 할 줄 모릅니다.
음,
이론은 조금 아는데, 수리 전공 있으면 제가 이거 지금 수리하고 있지 차 팔고 있겠어요, 이렇게. 그죠? <laughs> 자, 우리 그 카카오모터스 우리 카모스 중고차와 한 두 번 정도 연을 맺으셨던 우리 구독자님이십니다.
네. 음,
경주 사시는데 두 번 다 저희에게 차를 매각을 하셨어.
네.
한 번은 산타페 TM을 이제 위탁으로 의뢰해 주셔서 제가 판매를 아마 해드렸던 기억이 있고, 그 다음 아반떼 CL7은 제가 매입으로 한번 그렇게 해드렸던 적이 있고, 뭐 이번이 세 번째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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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세 번째네요? 음,
경주 고객님 차량입니다. 명절 전에 입고됐죠?
네, 맞습니다.
오늘 주인공은요,
예, 오늘의 주인공은 2018 메르세데스 벤츠 e200 아방가르드 차량입니다.
메르세데스 BMW 아니죠?
<laughs> 벤츠.
벤츠 맞죠? e200입니다.
네.
근데 그 간혹 이렇게 제 영상 보시다가 뭐 이 차뿐만 아니고도 뭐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뭐 240이 있고 300이 있고 그렇잖아.
네.
240은 2.4잖아.
그쵸. 네.
300은 그럼 3.0이잖아.
3.0. 네.
근데 240에 3.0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붙이시는 분도 가끔 계셔.
가끔 있으세요.
예, 이 차는 이제 뒤에 E300이 돼 있어요.
네.
E300이 200보다는 조금 더 윗사양이지.
네.
크기는 똑같아요. 엔진 그것만 좀 다른 거예요. 출력이 다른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E200입니다.
네.
E300 아니에요. 자, 그거 말씀드리고요.
네. 네.
완전 2, 300으로 이제 뒤에가 다 붙어 있으니까 또, 또 2, 300을 왜 200이라고 하지 이렇게 생각하신 분도 계시거든.
아, 그럼요. 당연히 있으시겠죠.
네. 정확히 등록증에 200으로 표기가 돼 있습니다.
네.
근데 이거 뭐 2, 400 붙이면 2, 400 되는 거고, 500 붙이면 2, 500이 되는 거예요.
네.
그거야 뭐. 그죠?
<laughs>
600인들 뭔들 못 붙이겠어. 붙이는 거 마음이지. 자, 그 다음.
예, 그 다음 색상은 화이트 색상이고요.
네.
주행거리는 14만 2천 킬로 타셨습니다.
하하, 예, 좋습니다.
사고 유무는 무사고 무빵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 차가, 참 이게 처음 입고됐을 때부터 와닿았던 게, 입고되자마자 저기 그 알죠?
네.
보시까 저희 벤츠 전문으로 잘 보는데 거기까지 직접 제가 갖고 가서 가까운 데 놔두고 거기 가서 점검 정비를 다 했어요.
그쵸. 같죠. 네, 맞아요.
우리 그 보시카 사장님이 그러더라. 얼마 전에 벤츠 E클래스 그 지인분 중에 한 분이 사셨는데 그 차는 이 차보다 한 200, 300인가 더 비싸게 주셨대요.
네. 네.
근데 상태가 이것만 훨씬 못하대. 이 차가 훨씬 낫다 이거야. 이거 보시고 깜짝 놀라시다.
아.
하체 정비사님 딱 보면 알잖아요. 딱 뛰어보고 가면 하체 관절 부위 다 좋고 새는 거 없고 정말 깨끗하다는 거야.
그쵸. 네.
그리고 제가 또 이렇게 봤어.
네.
보니까 엄청 깨끗해. 우리 주머니 성능 점검할 때 어땠어요?
아유, 성능 점검할 때도 저도 옆에서 봤는데 깨끗한 것도 깨끗한 거지만은
깨끗하죠?
약 1km 전방 안전운전하십시오.
성능 점검해 주시는 분이 저 차 정말 잘 타셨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어쨌든 중고차인데 잘 타신 거예요, 이게.
네.
잘 타시니까 이렇게 좋은 컨디션이 유지가 되는 거고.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차주분도 저한테 말씀 주신 게 있어요. 물론 내역서도 주시고 했지만 벤츠 서비스 센터에서만 항상 그 매 내역서 몇 개도 잊어버리셨어.
네.
있는 거면 때 주셨는데 벤츠 서비스 센터에서만 주기적으로 뭐 소모품 같은 거 교체하고 뭐 내비 업데이트라든지 이게 주기적으로 서비스 센터에서만 하셨더라고.
아. 네네.
이제 그러지 말라 그랬어. 보증기간 남아있을 때는 서비스센터 가는 거지만 보증기간이 지난 상태에서는 일반 사설 정비소 잘 보는 데 가서 가시는 게 금전적으로 또 이득이다.
네. <laughs>
말씀을 제가 드렸거든요.
네.
내역서도 갖고 있어요. 있고 키도 이게 아마 두 개죠?
예, 맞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키도 두 개로 알고 있고요. 아, 근데 뭐 외부도 깨끗하고 하체도 깨끗하고 실내도 상당히 깨끗해요.
너무 깨끗해요. <laughs> 그쵸.
그래도 중고인데. 그렇죠. 중고인데 1, 2년 된 이제 그 신차급의 중고도 아니잖아.
약 700m 전방 안전운전하십시오.
그럼요.
근데 진짜 잘 타셨습니다. 정말 잘 타셨고, 그 차가 또 벤츠 하면 또 실내가 또 이쁘잖아요. 불도 은은하게 ambient도 들어오고, ambient가 뭐 문짝 4개, 도어 쪽부터 시작해서 앞에 center fascia 쪽하고 여기 테두리하고 다 들어와요.
네. <laughs>
세 개 또 싹 은은하게 바뀌어.
이야.
이게 또 밤에 또 예술이죠.
이야, 너무 예쁘겠는데요?
또 이 맛에 또 벤츠 타신 분도 의외로 많더라고요.
<laughs>
저는 사실 뭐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데 ambient 이런 거는 그런 분들도 의외로 많습니다.
네.
색깔이 이게 또 흰색이죠.
네.
흰색이 이제 안에는 이제 블랙톤 시트인데, 자, 외관도 이쁘고 실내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보존이 돼 있고,
네. 좋아요.
약 200m 전방 안전운전 하십시오.
자, 그리고 블랙박스가 보통 이제 그 달려 있잖아요.
네.
아, 우리 차주분이 말씀하시길, 블랙박스도 보니까 좋아. 정말 좋은 거 다신 거 맞아.
음.
좋은 거 다셨지만 그 블랙박스 이 또 그 보조 배터리까지 또 대량 트렁크에 상당히 고가 제품을 장착하셨어요.
음. 네.
근데 블박하고 저거하고 한 200만 원 정도 뭐 주셨다고 하셨던가 뭐 그래요.
아, 그래요?
근데 트렁크 열어보니까 그 보조 배터리가 딱 있더라고.
음. 저도 봤어요.
그걸 또 안 빼고 주셨어. 예, 보통 같으면 빼고 주실 건데 이게 또 장착하신 지가 얼마 안 되셨대요.
네. 음.
아, 처음에는 그 빼드나 말씀하실 때, 아유 사장님 그냥 두십시오. 사가시는 분 기분 좋게 그냥 두십시오.
맞아, 맞아, 맞아.
그거 또 빼면 또 공임도 들어가고 뭐로 빼시게요.
<laughs> 네.
예. 이분이 <coughs> 더뉴 모하비, 신형 모하비 있죠?
네.
그 신형 모하비, 참, 신형 모하비도 신차로 구입하셔서 지금 타고 계시고,
음.
이 차를 이제 그거, 이제 판매를 하지만 차가 한 대가 더 있으세요. 차를 또 예전부터 굉장히 또 좋아하시는 분이셔.
아. 차를 되게 좋아하시네요.
예.
<laughs>
그래서 이제 막상 이게 또 잘 안 타시게 되고 하니까 이놈을 또 판매를 하시게 되셔서
음.
약 700m 전방
저희가 이제 매입을 도와드렸죠.
예.
안전운전 하십시오.
자, 옵션도 뭐 그래도 벤츠인데 아무리, 그죠?
<laughs> 네.
자, E클래스잖아요. 명색이 뭐 버튼 시동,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 내비도 뭐, 와, 화면도 시원시원해요.
맞습니다.
아주 시원시원하고, 그리고 시트 열선 앞에도 있지만 뒤에도 있고, 그리고 메모리 시트도 조수석까지 메모리가 다 되고, 여기서 요걸 누르고 나서 시트 조절하면 조수석 승객을 눕힐 수도 있고,
널찍하네요. 예. 뒤에도 있고 메모리 시트도 있고. 예, 조수석입니다. 오.
약 200m 전방 안전운전 하십시오.
여기서 다 누르고 다 되고, 여기서 열선은 켜주고 꺼주고도 다 되고, 이렇게 요 R자를 누르고 해야 돼요.
아, 그러네요.
이거 안 누른 상태에서는 여기만 되는 거지.
오. 음흠.
여기서도 조수석에 있는 어떤 뭐 시트 열선이라든지 시트 각도를 다 조절할 수 있어.
이야.
여기서도 제가 충분히 눕힐 수 있어요. 재울 수도 있어요. 여기서 재울 수도 있고.
<laughs>
자, 뭐 사각지대 우측방 불 들어오죠?
예, 봤습니다.
우측방 들어가 있고, 자, 크루즈도 한번 걸어볼까?
예.
자, 이렇게 세팅을 70km에 딱 맞춰서 한번 해봅시다. 자, 그리고 야, 좋아요, 좋아. 크루즈도 작동을 잘합니다. 자, 이거를 이렇게 두면 되고. 자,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말씀 안 드린 게 아까 블박 말씀드렸고, 뭐 썬루프는 이 글은 뭐 기본적으로 오늘 바람 많이 부네요.
예. 썬루프.
썬루프가 또 들어가 있고, 여기서 이제 이런 것들 뭐 조작하는 거 있죠.
예.
모니터 보고 이렇게 이제 각종 이런 거 뭐 끄고 키고 메뉴 버튼 있고, 핸들에서도 이렇게 또 돼요. 핸들에서도 이렇게 하면 또 작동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계기판 같은 경우에도 뭐 내비 상태도 띄울 수 있고, 지금 이제 크루즈 모드 이제 앞에 그걸도 띄워놨는데,
네.
요거는 모니터에 관한 거. 여기 있는 거는 이게 약간 가밥식이거든요.
음.
그치?
예예.
요런 걸 이제 할 수 있는 거고, 나눠놨어 이렇게.
어.
이런 것도 잘 돼 있고요.
음.
좋습니다. 아, 차 진짜 잡소리가 1도 없습니다.
좋네요. <laughs>
1도.
네.
진짜 1도 없고 떨리는 것도 아예 없고.
없고. <laughs>
그래서 이 차 판매하실 때 굉장히 아쉬워하신 것 같아요. 네.
음.
자, 이렇게 좋은 차를, 아, 참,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희 그 구독자님들 중에서 물론 이제 그 전화도 오시지만 뭐 문자나 이런 그 연락 주신 분도 계시잖아요.
네. 네.
한 번씩 보면 예를 들어서 그랜저를 예를 들게.
음.
아, 그랜저 IG라는 찼는데 정말 그 대표님이 내 가족한테 주고 싶을 만큼 좋은 차 들어오면 한번 연락 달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 오늘 이 차가 정말 어떤 이런 차를 원하셨던 분께 이제 많이 저희 뭐 친척이라든지 뭐 부모님이라든지 이런 차를 찾는 어떤 그 친척이 있다라고 하면 적극 추천해 줄 것 같아.
음. 네.
내 가족한테 줘도 정말 내 가족한테 주고 싶을 만큼 상태가 좋은 차, 바로 이 차예요.
음. 와. 예. 와. 어, 그래요?
정말 진짜 좋아요, 차. 근데 하차는 다 봤잖아요.
그럼.
컨디션이 진짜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내 가족이 누가 만약에 탄다라고 하면 저는 뭐 다른 거 안 기다리고 이거 바로 줄 수 있을 것 같아. 벤츠 e클래스 원한다면.
음.
그 정도로 정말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고, 또 혹시 알아요?
음.
안 팔려서 우리 마누라 줄 수도 있습니다.
<laughs>
이거. 마누라 줄 수도 있고. 자, 그 매트도 콜 매트도 다 해놓으셨고.
예.
자, 중요한 거는 뭐 또 가격이 또 중요하지 않겠어요?
아, 그럼요. 뭐니 뭐니 해도 가격이 진짜 중요하죠.
예, 이 대표가 보고 반한 차입니다. 제가 보고 반한 차예요.
음. 예.
그러면 사실 저희 구독자님들은 알 거예요, 제 스타일.
그럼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도 착한 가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알죠.
자, 오늘 방송 가격은요?
예. 예, 오늘 방송 가격은 1,980만 원입니다.
예. 자, 주무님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1980만 원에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자, e클래스 혹은 뭐 BMW 5 시리즈 정도 동급이니까 또 생각하셨던 분이시라면 이 차가 또 디젤은 아닙니다.
네.
가솔린이거든요.
네.
또 가솔린을 또 좋아하시는 분, 그러면서 정말 이렇게 지금은 이제 가격 시세가 많이 낮아졌기 때문에 차가 탈만 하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 가격대가 그래도 어느 정도 사정거리 안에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에서 e클래스를 구입할 수 있는, 사고도 없고, 2018년식 기준 사정거리 안에는 들어왔다라고 봅니다.
음.
제가 볼 때는 괜찮아요. 지금 아반떼 사실 CN7 신형 아반떼 그거 인스퍼레이션 뭐 그 최고 사양 있잖아요.
네. 저번에 팔았었잖아요.
그런 거 하나 잡아도 2천만 원 넘게 줘야 돼요.
그죠? 맞아요.
맞잖아요. 뭐 키로수 좀 있으면 1900, 그죠?
맞아요. 음.
그러니까 그래 생각하면 참, 그죠? 비슷한 가격대니까 오히려 이게 더 싸기도 하지, 아반떼보다. 그래 생각하면 진짜 뭐 저희 사무실에 베뉴 있죠?
네, 맞아요. 아, 있죠.
베뉴하고 가격이 좀 비슷해요. 1900만 원대니까 그 차가.
그러네요.
그래 생각하면 참 탈만하죠 이제는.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에쿠스도 상품화가 거의 완료가 돼 가고 있고요.
네.
SM5도 다 됐어요. SM5가 먼저 아마 될 것 같은데 다음 소개 차량에서는 좀 200만 원대 좀 알뜰하게 가성비로 탈 수 있는 중형 세단 뉴 SM5 플래티넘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음.
오늘 영상에서 마칠게요.